네, 안녕하세요. 하이하우징의 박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 대학교예요. 증축 현장인데 여기에 저희가 탄소섬유 발열체 더 고온 난방의 습식 시공으로 진행될 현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구역을 나눠서 칸막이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지금 상태고, 여기 바닥에는 현재 기포 콘크리트라고 단열 역할을 하는 콘크리트인데, 기포 콘크리트를 지금 타설을 해놓고 약 한 4일에서 5일 정도를 이렇게 양생을 시킨 현장입니다. 이 상태가 이제 끝나면 이제 저희가 들어와서 이제 이 위쪽에 기포 콘크리트 위쪽에 난방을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기포 콘크리트가 포설되어 있는 바닥에 다시 이제 난방 전용 단열재를 깔아요. 두께는 이제 5mm 짜리를 쓰거든요. 여기 단열재 위에 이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열반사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이거를 단열재를 깔고 여기 위에 이제 또 다시 이제 그 탄소섬유 발열체 고온, 더 고온을 이제 배열을 하는 거죠. 그 직원들이 이렇게 이제 단열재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단열재 작업이 된 그 위에 이제 더 고온 탄소섬유 발열체를 이렇게 배열을 하는 거예요. 배열을 할 때 탄소섬유를 이렇게 눕혀서 일정한 간격에 맞춰서 이제 배열을 하는 건데, 이 간격은 저희가 사전에 이제 도면이 나오고 그러면 이제 면적이 나오고, 거기에 맞춰서 서로 이제 협의를 이제 해서 이 간격을 몇으로 할 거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바닥 난방 할 때 간격은 150에서 200 정도 간격으로 이제 시공이 되는데, 여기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간격을 좀 넓혀서 작업을 하기로 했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예산 문제도 있을 거고, 여기 같은 이제 보조 난방, 바닥은 이제 보조 난방으로 이제 운영할 계획이어서 간격을 좀 더 넓게 이제 잡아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각 방에 구역에 맞는 탄소섬유가 제작이 된 거고, 그리고 그 각 방에 맞는 규격에 맞게 이제 작업자가 이렇게 배열을 하는 겁니다. 네, 탄소섬유 발열체가 이제 배열이 되면 그 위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시트예요. 그래서 이게 좀 두께가 있는 건데, 이거를 위에 이제 깔게 되면 이 부분에서 열이 나고 이 부분에서 열이 나는데, 이 가운데 부분이 전도가 돼서 이제 평균적으로 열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도포를 하게 되면 그 위에 이제 방통미장을 진행할 건데, 이제 크랙, 하다 보면 이제 크랙이 갈 수가 있거든요. 크랙이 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유리섬유로 되어 있는 메쉬예요. 유리섬유 메쉬. 그래서 유리섬유 메쉬를 이렇게 이제 배열을 하고, 여기를 이제 U핀으로 고정을 하게 되면 기본적인 이제 난방, 습식 난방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전기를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사전에 협의가 되어 있는 부분, 조절기가 달리는 부분에 저희가 온도 컨트롤을 달고 이제 전기선을 연결해주면 이제 바닥에 습식 난방으로 이제 운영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넓은 곳이잖아요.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넓은 곳이어가지고 여기에 설치되는 난방을 통제하는 조절기를 이렇게 이제 그 다회로로 개별 개별 온도 조절기를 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다회로, 이것도 이제 통신이 되는 다회로 조절기인데 이걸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난방들이 이쪽으로 다 이제 통합이 되었고, 여기에 이제 용량에 맞는 삼상 전기 용량에 맞는 삼상의 전기가 여기에 공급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차단기가 달리거든요. 각각 조절기에. 그리고 밑에 이제 이렇게 온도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버튼이 있고 전원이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다회로를 이용해서 통제를 하게 됩니다. 여기 명상홀도 마찬가지로 더 고온 난방 약 7난방이 되겠거든요. 7난방 모든 스타트 부분이 이쪽으로 취합이 돼서 네, 여기서 이제 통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어제하고 오늘 이제 이틀 만에 카이스트에 있는 더 명상과학연구소 더 바닥난방 습식으로 시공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틀 후에 이제 이 현장에 이제 시멘트를 부어서 이제 방통 미장을 할 겁니다. 방통 미장을 할 건데, 여기 벽면에 보면 벽면에 보시면 이렇게 방통 미장을 해야 되는 높이를 이렇게 지금 먹줄로 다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두께까지 이제 이 높이가 약 한 4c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 높이까지 이제 시멘트를 부어서 이제 방통 미장을 하면 이제 온돌난방 형식으로 여기는 이제 바닥난방이 이제 설치가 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하이하우징의 박 부장이었고요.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